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저는 뭐 여러분의 판남이기도 하지만서도 이 82쿡 같은 데도 좀 자주 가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뭐 82쿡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이게 사연 같은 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들어가게 되는 건데, 나는 레몬테라스보단 82쿡이 조금 더 나은 게 view가 전체적으로는 좀 이렇게 괜찮은 편이에요. 82쿡이 조금 오래 사신 분들이거든. 내 또래 아니면 나보다 조금 위에 누나뻘들, 팔을 닭띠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댓글도 조금 건전하고 그래서 내가 이걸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 오늘 이야기는 내가 보면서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총체적 난국이라는 말밖에 생각이 안 돼서 우선 뭐 설명하기 전에 그냥 사연을 먼저 빨리 읽는 게 편해가지고 일단 바로 사연 읽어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제목, 30대 결혼 4년차 리스 이혼해야겠지요로 시작합니다. 30대 중반이고 결혼 4년차입니다. 저보다 3살 연상인 남편은 30대 후반이에요. 말 그대로 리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리스는 부부관계입니다. 신혼 때부터 쭉 리스였어요. 신혼 한두 달만 나름 불탔고 그 이후로 거의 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아이도 없네요. 저는 나이도 있고 해서 아이를 갖고 싶은데 남편은 아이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신혼 초에는 2년 안에 아이 갖자고 했던 거 생각하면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저랑 하기 싫어서 아이를 원하지 않는다 하는 것 같네요. 신혼 초에 남편이 연봉을 정확히 공개하지 않아서 좀 크게 싸웠는데 그때 저에게 정 떨어졌다 말하더니 그 이후로 쭉 리스가 됐습니다. 남편이랑 저 둘 다 대기업 다니고 연봉은 제가 조금 더 많습니다. 남편이 저보다 연봉이 적은 건 상관없는데 결혼했으면 서로의 연봉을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거 하나 물어봤다고 저에게 정이 떨어졌니 많이 운운하는 남편이 짜증납니다. 얼굴도 못생기고 키도 작은 데다 밤일도 잘 못하는 남편. 저보다 월급도 작으니 제가 이 사람 왜 데리고 사나 싶네요. 연애를 오래 한 것도 아니고 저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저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기 지쳐서 이제 30대도 됐고 하니 그냥 결혼했네요. 제 선택에 후회가 막심합니다. 학벌은 스카이니 저보다 좋고요. 괄호 열고 저는 2대 바로 아래 S여대. 집안 경제력은 저랑 비슷해요. 중산층이에요. 시댁분들도 점잖고 좋으십니다. 며느리 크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아닌데 이 남편만 이러네요. 애 없을 때 정리할까요? 사실 이혼하자고 해도 남편이 크게 붙잡지 않을 것 같아서 더 슬프긴 하네요. 여기까지가 본문 내용이었고요. 일단 바로 댓글 읽어드리자면요. 57개의 댓글이 있는데 이거 다 들고 온 거 좀 그렇고 그냥 대충 제가 이게 다 잘라서 통으로 붙였습니다. 첫 번째 댓글, 애도 안 갖겠다, 섹스도 안 하겠다, 이혼이 정답이죠. 두 번째, 몰라도 나는 애 갖고 싶은데 남편이 아니라면 얼른 이혼해야죠. 세 번째, 숨기는 게 그렇게 많아서야 여자 있을 것 같네요. 조용히 증거 잡아서 준비하세요. 억울하게 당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인생 긴데 벌써부터 저러면 어찌 살아요. 그냥 애도 없고 혼자 사는 거 나을 듯 싶네요. 부부간에 연봉 못 밝힌 건 뭐며 그것 때문에 정 떨어져서 저는 못 삽니다. 깊은 대화 해보시고 이대로 계속될다 싶으면 이혼해야죠 라고 했고, 다음 댓글 함께 살 이유가 없네요. 관계 개선을 위해 어떤 노력도 없다면 더욱더. 다음 댓글 망설 이유가 빨리 도망가세요. 다음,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33부터인가 임신 확률이 떨어진대요. 재혼할 능력 있으면 이혼하십시오. 4. 이혼하세요. 다음 것도 결국에는 이혼하라는 거예요. 결국엔 다 이혼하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도 뭐 남편분이 열등감이 있는 것 같다, 극복하기 힘들다 이런 거고. 예, 여러분들은 이 사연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는데 이게 내 눈에만 보이는 건가? 제 눈에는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 여자가 진짜 그냥 hysterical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가 왜 이 여자가 hysterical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미 이 글에서 굉장히 많은 정보가 나왔어. 첫 번째가 뭐냐면 연애를 오래 한 것도 아니고 자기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지쳐서, 근데 나이는 찬 거예요. 30대가 돼서. 그래서 그냥 결혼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학벌을 주구장창 적어두잖아. 학벌은 스카이니 저보다 좋고요. 그리고 갈로 열고 저는 이대 바로 아래 S여대. 여기서 존나 많은 정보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laughs> 잠깐만, 이대 바로 아래 S여대는 뭐야? 뭐 숙명이야? 성신이야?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미 여기서 이제 많은 게 다 나와 있어. 여대를 나왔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진짜 우리는 <laughs> 굉장히 많은 걸 유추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지금 보면 주구장창 이제 그니까 뭔가 스펙 비교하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집안 경제력은 저랑 비슷하고 중상층이고 막 이런 것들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게 쭈루룩 다 나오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게 내가 궁예지를 하자면 뭐 100% 확실하진 않을 거야. 근데 내가 이걸 봤을 때 이 여자 이미 피곤한 거야. 글 쓴 것부터 봤을 때 피곤한 여자고, 피곤한데 이대 바로 아래 밑은 S여대 나온 여자고, 근데 이 남자가 얼굴도 못생기고 키도 작지만서도 그래도 <clears throat> 학력, 학벌은 나보다 괜찮으니까 스카이니까 그거 하나 보고 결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연봉까지도 나보다 작았던 거야. 이게 트리거가 된 거야. 그러니까 남편이 연봉을 속였다는 거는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뻥카 이유가 될 수가 있어. 근데 뻥카를 얼마나 쳤냐가 중요한데 지금 와서 보면 연봉은 자기가 조금 더 많다고 했잖아. 자기가 조금 더 많다고 했으니까 남편이 뭐 이렇게 그렇게 뻥카를 엄청 많이 쳤나? 그래서 극대노할 만큼 친 건지 아닌지 모르는데 일단 자기가 많은 건데, 그러니까 그 순간 이미 다 나오잖아. 저보다 월급도 작으니 제가 이 사람을 왜 데리고 사나 싶네요. 그러니까 아니 같은 관점이었으면 남자는 그런 생각 안 하거든. 내가 연봉이 보통 남자가 보통 높잖아, 여자보다. 근데 이 여자 왜 데리고 사냐 이런 생각 하지도 않단 말이야, 남자들은 보통. <laughs> 그래서 이 사람 글 쓴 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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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이미 거기서 이제 이 사람이 얼마나 피곤한 사람인지 다 보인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야 되는 게 결혼할 때 연애 좀 오래 해보셔야 돼요. 진짜 연애를 오래 한 것도 아니라고 했잖아. 이러면 무조건 싸움이 나. 연애 초에 싸울 일이 뭐가 있겠어. 싸울 일이 잘 없단 말이야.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사람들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이 과정에서 그때부터 이제 헬 게이트 열리기 시작하는 것들이거든.
그래서 그게 누군가는 짧게는 한 달이고 누군가한테는 뭐 그게 석 달이 될 수도 있고 1년 될 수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는 이게 1년도 위기고 2년도 위기인데 보통 2년 넘어가고 나면 그러면 되게 조용하게 잘 살더라고. 그래서 나도 2년을 못 넘기고 1년 반에서 끝났잖아. 그렇게 되게 되는 것들인데, 근데 결국엔 이제 그 와정에서 이제 오래 하지도 않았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과정. 그러니까 신혼 초에는 엄청 불타올랐다고 하잖아. 그래서 뭐 애 가질 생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와서 남편이 건드리지도 않잖아. 그치? 남자가 진짜 섹스에 미친 게 남자인데 아무리 성욕이 줄어들어도 건드리지 않잖아. 이거는 뭐냐면 남자가 존나 개빡돈 거거든. 이거는 남자가 존나 개빡돈 경우인데 이게 진짜 보기가 흔해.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하고 싶은 게 일단 결혼을 보면 결혼이 파토나고 이제 뭔가 결혼 생활이 꼬이는 과정을 보잖아요. 그러면 <coughs> 그 귀책 사유를 봤을 때 사실 뭐 남자도 병신짓 한 경우도 있고 여자도 병신짓 한 경우가 있는데 진짜 뭔가 큰 잘못, 특히나 뭐 이제 뭐 바람을 폈거나 안마방을 갔다 뭐 이런 거잖아. 이러면 이게 거의 거짓 남자인 건 사실 남자가 좀 제일 많이 한단 말이야. 이런 것도 남자가 많이 하는데, 근데 진짜 이런 미친 짓을 남자들이 주로 한다고 하면 뭔가 서서히 이게 사람을 갉아먹는다는 거잖아. 사람 멘탈을 갉아먹거나 빡돌게 하거나 히스테리에 미치게 하는 건 이건 거진 다 여자가 하거든. 그리고 내가 내 경험상 느끼는 게 여자라는 동물은 계산이 굉장히 빠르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해도 남자는 사랑하지 않더라도 연애는 할 수 있거든. 연애를 할 수 있잖아. 그게 남자는 섹스에 미쳐가고. 근데 여자는 사랑하지 않더라도 결혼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이 계산이 빠르기 때문에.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이미 이 경우에 연봉을 공개되는 과정에서 불공정 거래했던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이 여자가 어떻게 나왔을까? 지랄 염병을 틀었겠지 당연히. 이 여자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야. 그지? 왜 불공정 거래니까 연봉을 속였으니까 맞잖아. 충분히 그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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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의 임계점을 확 넘어버린 거지. 그래서 이제 결국엔 이렇게 꼬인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사실 뭐 남편이 연봉 뻥까친 거 이건 잘못됐지. 근데 남자 입장에서도 여자가 그런 경우 많잖아. 괜히 남자들도 연봉 조금씩 뻥까치고 그러잖아. 그렇거든. 이게 흔한 경우인데, 근데 이게 이 트리거 싸우고 나서 풀리는 과정이 중요한 건데 이 과정에서 여자는 남편의 넘지 말아야 될 임계점을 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특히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남자란 동물은 정말 뭐라 할까 인정의 동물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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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잖아요. 그러면 잘해. 보통 그게 남자란 말이야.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갈구다가 특정한 임계점을 딱 넘어버리잖아. 뒤도 안 돌아봐. 그게 남자란 말이야. 그게 특히나 뭔가 자존심이나 프라이드에 관련된 부분에서 그냥 확 긁어버리잖아. 그러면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건 99% 정확한 게 여자가 그 프라이드를 확 긁어버린 건 말이야. 그리고 그 트리거가 됐던 건 아까 말했던 그 연봉 사건인 게 맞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여자는 되게 냉정하게 자기를 보는 편이잖아. 그래도 자기가 본다고 생각하는데 이 여자가 보는 게 맞아. 사실 이혼하자고 해도 남편이 크게 붙잡을 것 같지 않아서 더 슬프긴 하네요 라고 하는데 이 남자 절대로 안 잡는단 말이야. 협의 이혼하자 그러면 남편은 올커니 그러면 오케이 콜 이러거든.
그러면 자기도 생각해봐. 이제 30대 중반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미혼녀, 애는 없지만서도 이제 미혼녀로 다시 덩그러니 나온다 생각했을 때 자기의 그런 뭔가 어느 정도 자기의 가치가 그 전과 비교했을 때 얼마큼 하락하는지 자기도 뻔히 알거든. 그러니까 망설여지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근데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혼하는 게 맞지. 이거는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어. 이게 어차피 걷잡을 거면 사실 이게 쉽게 풀 수도 있단 말이야. 그냥 여자가 자기가 이렇게 했어. 자기가 이렇게 한 게 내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미안하다. 너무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 한번 하잖아. 그러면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풀릴 수도 있거든, 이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여자 절대로 그렇게 안 할 것 같아. <laughs> 그게 문제야. 그리고 내가 더 이게 어이가 없었던 거는 여기 보면 댓글들을 보잖아. 전부 다 이혼해라, 이혼해라. 그리고 뭐 남편이 뭐 자격지심 있는 것도 이렇게 말한 건데, 이게 난 더 놀란 게 이게 내 눈에만 보이는 건가 이게? 내가 봤을 땐 상황이 딱 이게 통박 딱 나오지 않아? 시나리오 딱 나오지 않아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안 보이는가 이 여자들한테는 그게? 그래서 다 이렇게 얘기해보면 전부 다 뭐 이혼하세요 이혼하세요 아니면 뭐 일부러 아는데도 듣고 싶은 얘기만 해주는 건지 이게 여성 특유의 그 감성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나는 이게 사연도 되게 놀랬고 그리고 댓글도 보고 너무 깜짝깜짝 놀래가지고 뭔가 좀 총체적 난국 같은 <laughs> 느낌이잖아. 그래가지고 한번 파왔습니다. 일단 뭐 이게 제 생각이 뭐 100% 맞을 수는 없겠지만서도 저는 이게 거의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궁예질이 뭔가 조금 다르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좀 참고하도록 하겠고요. 여튼간에 뭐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일단 결혼을 했잖아. 결혼을 했으면 결혼하기 전 다 따져도 된단 말이야. 결혼을 했으면 그러면 이 사람밖에 없다 생각하고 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와중에서 뭐 내가 결혼하고 난 다음에도 이제 뭐 내가 아깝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엔 이런 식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뭐 결혼하고 나서도 이제 뭔가 이렇게 알게 됐더라도 연봉 뭐 이게 몇백 속이는 거 이런 것 정도는 그런 정도는 내가 봤을 때 뭐 그렇게 크게 이렇게 극대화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어떤 뭐 이런 내가 이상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여튼간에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근데 사실 이 남자도 잘못한 게 있긴 있으니까 이게 일방적으로 남자 편을 들어줄 수는 없는 것도 있고, 말하다 보니까 뭐 계속 공로 주주렁주렁 거린 건데 뭐 결론은 제가 봤을 때 이거 봤을 때 그냥 여자가 좀 히스테릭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영상 <laughs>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뭐 조금 더 재밌는 영상 있으면 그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